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입니다. 예, 오늘부터는 이 왜 분노를 이제 내지 않으려고 하는데, 화를 내지 않으려고 하는데 자꾸 화를 내게 되는가, 그리고 내가 이걸 고쳐보려고 하는데 왜 되지가 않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의 경험을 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가 이제 연애할 때 제가 이 분노 문제가 있다는 거를 좀 제가 알았어요. 연애하기 이전에는 제가 화를 그렇게 잘 내는 사람이 아니었거든요. 물론 뭐 사춘기 때 문이 이제 집에 문이 잠겨져 있어가지고 이제 방충망을 손으로 빡 이렇게 쳤는데 뭐 찢어지기도 하고, 아니면 뭐 이제 부글부글 끓어서 이제 누구에 대한 원한을 가지고 있고 뭐 이런 일들은 분명히 있었지만, 제가 막 그걸 표출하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 막 사람들을 공격하고 막 이런 일들은 별로 없었거든요. 근데 연애하면서 제가 이제 이 분노의 이슈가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. 이제 분, 연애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서로를 서로의 뜻대로 조, 조정하려고 하잖아요. 맞춰주길 원하고. 아, 그런데 뭐 어떤 거 맞춰주는데 어떤 거 너무 싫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화를 냈던 경험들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저도 좀 놀랬거든요. 제가 그때 그런 화가 있는지. 그때 제가 이제 핸드폰을 이제 벽에다 이제 던져가지고 핸드폰이 다 부서지는 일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좀 쇼크를 받았어요, 그때. 나는 되게 착한 줄 알았는데 내가 이런 분노 이슈가 있다니. 아, 그런데 이제 결혼하고 나서 어, 이제 이런 패턴들이 계속해서 이어져 가더라고요. 모르겠어요. 제가 원래 분노 이슈가 있었는지 아니면 뭐 그때 연애할 때 그게 생겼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패턴은 계속 이어져 가더라고요. 그래서 겨-, 결혼 이후에 아내가 막 이렇게 막 잔소리하고 또 자기 뜻대로 막 조정하려고 하고 저를 막 비난한다고 느끼고 막 이러면 아, 제가 막 화가 나가지고 문을 꽝 하고 닫고 나간다던가, 아니면 막 발로 냉장고를 빵 찬다던가, 아니면 이제 뭐 아내에게 소리를 빽 지른다던가 이런 일들이 이제 종종 있었어요. 그래서 그때는 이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, 좀 내가 뭔가 멋있어 보이고, 아, 그리고 그렇게 하면 내 말을 들으니까 뭔가 이렇게 우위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상황이 정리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되더라고요. 아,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그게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. 이게 나한테도 좋지 않고, 어, 아내한테도 좋지 않고, 그걸 보는 뭐 자녀들, 자녀가 아주 어렸을 때기 때문에 기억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, 어, 너무 굉장히 어렸을 때 어쨌든 자녀한테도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, 아, 이제 이걸 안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. 아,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고 나서도 한동안 굉장히 이, 화를 내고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. 그리고 이제 결정적으로 이제 제가 이제 자녀를 키우면서 이제 과거에는 내가 조종받고 싶지 않고 또 나를 자존심을 건드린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화를 냈다면, 이제 자녀가 내 맘대로 움직여주지 않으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.
그래서 또 이제 화를 내고 아 하는데 이제 이렇게 화를 내다가 이제 더 이상 내가 화를 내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하면 아이가 등치도 커가지고, 커가고 그리고 또 여자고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좀 이렇게는 안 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고 나서도 이제 제가 화를 이제 말한 지 얼마 안 돼서 한 육 개월 안짝으로 해서 다시 매를 들었던 아, 기억이 있거든요. 그때 그 매를 들었을 때 굉장히 저도 스스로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내가 화, 화내지 않겠다고 하고 매를 들지 않겠다고 했는데 내가 또 매를 들어서 애를 잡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, 되게 스스로에게 의아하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제가 깨닫게 된 건 뭐냐면, 아, 내 몸은 이 분노를 내므로써 오는 그 순간적인 그런 아, 쾌락, 쾌감 이런 것들에 완전히 내가 아, 뭐 중독이 되어져 있구나, 매어져 있구나, 아, 완전히 거기에 이제 패턴이 형성이 돼 있구나, 이거를 제가 아, 그때 인정을 하게 됐습니다. 우리가 분노를 낼 때 아, 이제 굉장히 어쩔 수 없이 화를 낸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우리의 머릿속에서는 그 화를 낼 때 어떤 그 쾌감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. 화를 내면 우리가 시원해지는, 그러니까 화를 냈으니까 뭔가 시원해지는 느낌들이 있고, 또 화를 내면서 뭔가 이렇게 상황을 정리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들도 있고, 그리고 내 맘대로 다 움직여주는 것 같은 마음도 있고, 그리고 웩 하면서 그냥 아, 터트려 버리니까 아, 일시적으로 내가 뭔가 마음에 에, 좀 시원한 것 같고 내가 우위에 쓴 것 같은 그런 느낌들도 들거든요. 아, 그래서 이제 그 화를 내면서 오는 그 어떤 짜릿함이 있어요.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예전에 이제 약간 이제 알바식으로 해가지고 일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, 그때 이제 팀원들이랑 같이 예, 했던 일들을 할 때 그 팀원들이 이제 좀 뭐 관계성이나 이런 것들이 좀 안 되는 분들이 있었거든요. 그때 제가 아 이제 그 화를 확 냈던 적이 있었어요. 물론 그쪽에서도 이제 저한테 잘못한 부분이 있지만 굳이 그렇게까지 화낼 문제는 아니었는데 제가 길바닥에서 막 배를 막 튕기면서 아 막 이렇게 화를 냈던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분이 막 아 저를 막 때리려고 하고 막 저도 막 맞으면 맞는다, 뭐 때리면 같이 때린다, 막 이런 마음으로 해가지고 막 아, 대판 한번 싸웠던 적이 있었거든요. 그럼 막 사람들이 막 길거리에서 모여들고 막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이제 그렇게 하고 그분이 거의 도망치듯이 나중에 도망갔어요. 근데 그때 오는 그 짜릿함이 있는 거예요. 내가 뭔가 이긴 것 같고 뭔가 상황이 정리된 것 같고 아 뭔가 이렇게 그 더 우월한 것 같은 느낌들이 쫙 올라오니까 이제 거기서 오는 그 화를 냈을 때 맛이 있더라고요.
그리고 이제 사춘기 자녀가 이제 내 맘대로 움직여주지 않는 거예요. 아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몽둥이를 딱 드니까 아이가 막 잘못했어요 막 하면서 울면서 막 하니까 이제 거기서 오는 또 짜릿함이 있어요. 아, 이 말을 안 듣던 이 아이가 아, 내 말을 듣고 굴복을 하는구나. 아, 이런 생각이 들면서 좀 짜릿함이 쫙 올라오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이제 막 부글부글 끓으면서 화가 나면 어때요? 이제 마음이 좋지가 않잖아요. 또 불편하고 뭔가 마음에 묵직한 게 있는 것 같고. 근데 화를 빡 내면 그 마음에 하고 싶은 말들을 쫙 쏟아내기 때문에 한 번은 개워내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. 아, 그래서 거기서 오는 짜릿함들이 저한테는 되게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짜릿함 이후에 어떤 일들이 생기게 되냐면 다음에 무의식 속에서 그거를 이제 찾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내 맘에 내 몸에 습관이 되고 그리고 나도 모르게 이제 화를 내게 되는 일들까지 생기게 되는 거예요. 나중 돼서는 나의 어떤 이 사고나 의식을 거치지 않고 그냥 내가 딱 몸으로 곧바로 전달해서 그냥 어, 소리 지르고 그냥 화를 내게 되는 일들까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그 쾌감이 우리의 몸에 주어지게 되는데 그것이 우리가 일정 수준 이상을 넘어서면 절대로 인간의 힘으로 못 이기더라고요. 왜냐면 분노도 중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중독이라는 건 인간의 힘으로 이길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일정 수준 이상이 넘어가면 절대로 이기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그때부터는 아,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저는 왜 분노가 잘 끊어지지 않았냐? 저는 제 몸이 기억을 해요. 특히 제 머리, 제 머리가 그거를 기억하고 어, 거기에서 오는 그 짜릿함을 딱 저장해둬요. 그리고 이제 어느 순간이 되면 그걸 달라고 하는 거예요. 어, 화를 내고 어, 그리고 거기서 오는 짜릿함들을 줘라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럼 여기서는 이제 분, 주변의 것들에 있어서 화낼 거리들을 찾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불만족스럽고 짜증이 나고, 아, 그리고 막, 아, 또 뭔가 화낼 거리들이 찾게 되고, 그리고 이제 화를 내는 거죠. 그리고 우리가 화를 냈을 때는 모든 것은 다 이유가 있어요. 예, 상대방이 잘못해서 상대방이 뭐 이렇게 해서 내 맘대로 움직여주지 않아서 다 이유가 있지만 사실 우리가 정말 객관적이냐 이렇게 봤을 때 객관적이지 않아요. 왜냐하면 어제는 내가 봤을 때 너무나 사랑스러웠던 사람이 오늘은 똑같은 행동을 하는데 너무 얄미운 거예요. 예, 이거는 우리가 절대 객관적이지 않다는 거를 볼 수 있어요. 우리의 화내는 기준이. 그래서 내가 상태가 안 좋으면 화를 내고 또는 나, 내가 뭔가의 상태에 따라서 화를 낼 때가 있다는 거죠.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의 요지는 뭐냐면 저는 왜 분노를 끊는 게 어려웠냐.
내 몸이 기억을 해요. 내 몸이. 그리고 그 몸이 기억을 할 때 어느 수준을 넘어서면 중독의 수준에 이르게 되는데, 그 쾌감을 기억하는 단계에 이르게 되면 절대로 인간적인 힘으로 못 끊다, 못 끊는다는 그 중독의 이론에 동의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도 우리 자신을 한번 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내가 내 힘으로 아, 내가 이거를 참을 수 있는 수준인지, 내 고쳐질 수 있는 습관 정도의 문제인지, 아니면 내가 정말 그 어느 정도 한계치를 넘어서서 이제는 완전히 내 몸이 기억해버리는 상황 가운데 이제 아, 노력해도 잘 안 되는 그 임계점을 넘어갔는지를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우리 분노도 우리의 몸이 기억하고 또 중독의 수준으로 다다를 수 있기 때문에 끊기가 매우 어렵다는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